어우, 무거워. 짐을 줄여놔도 무겁네. 저기서 어느 카운터인지만 좀 보겠습니다. 여기는 막상 콘센트 쓸 데가 없나 보네. 오케이. A2. 에티하드 항공 제가 잘 모르는데 상대적으로 빨리 탑승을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찍 가겠습니다. 근데 뭐 이유는 모르죠. 저도 뭐 많이 타본 게 아니니까 이유는 모르겠는데, 우리로 치면 만약에 10시 비행기면 우리는 한 30분 전에 탑승을 시작하잖아요. 상식적으로. 상식적인 건 아니지, 아무튼. 근데 여기는 좀 빨리 시작해요. 한 1시간 전부터 막 타기 시작해. 제가 탔던 게 몇 번 안 되죠. 지금 인천에서 아부다비, 아부다비에서 바르샤바, 프랑크푸르트에서 아부다비, 이렇게 지금 세 번을 탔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자주 뭔가 자주가 아니지, 빨리 탑니다. 빨리 탑승이 좀 빨랐어요. 자, A게이트로 가겠습니다. 원래 보안, 아니야, 보안 검색 아마 있을 겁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서 아마, 네, 제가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거고 아마 A게이트에서 다시 한번 짐이 들어가거나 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확실친 않는데, 자, 이제 적극적으로 카트를 찾아봅시다. 뭘 사진 않을 건데 한번 둘러나 봅시다. 뭐 있나 좀 보자. 뭐 있나. 그럼 밀 리가 없잖아. <laughs> 사진만 딱 찍어가면 뭐 썰은 풀 수 있지. A게이트는 여기서 직진. 저 원래 첫날 여기 게이트를 싹 둘러봤잖아요. 아, 식당이나 가보자. 뭐 있나 보자. 먹진 않을 겁니다. 네.
아니, 제때제때 따박따박 잘 나와요. 밥이 잘 나오니까 아부다비에서는 여기 디르함이 없기도 하고, 여기 아마 화폐가 아랍에미리트 화폐가 디르함인 걸로 아는데 없어요. 예. 쓴 게 없어. 그게 아니어도 그냥 신용카드 써도 됩니다. 체크카드 갖고 왔으니까. 아, 근데 버거킹을 보니까 갑자기 먹고 싶어지네? 뭐 있나만 좀 볼게요. 여기는 그냥 통상적인 빵을 팔기 때문에 우리 입맛에도 얼추 맞습니다. 저거 빵 드 쇼콜라 아니야? 뭘 뿌려놨네? 저는 오히려 뿌려놓으면 싫어. 예. 여기 거 뭘 뿌려놓으면 싫어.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기내식이 2번 나오기 때문에 불필요한 식사는 필요가 없습니다. 뭐 있는지만 보고 갈 거예요. 네, 향을 맡아보니까 먹을만 할 것 같아요. 네. 피자 팔고, 저 TGIF 저거 그거잖아. 패밀리 레스토랑 계통이니까 양식 같은 거 팔 거고, 버거킹은 뭐 말할 필요가 없고, 네. 결정적으로 저기 아시안 키친이 있어요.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. 먹진 않을 겁니다. 계속 뭐 파는지만 좀 볼게요. 아마 통합적으로 파는 거라서, 아, 아랍에미리트 디르함이라고 돼 있는데 뭔지 모르겠다. 뭐 파는지만 좀 볼게요. 근데 인도 아시아 키친이잖아. 아, 치킨은 확실히 있네. 디르함 환율을 몰라요. 근데 음식의 향을 맡아보면 대충 짐작이 가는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네. 10시간만 참으면 한식을 그냥 아주 입에 때려 넣을 수 있는데 제가 오버할 필요가 없지.
카트를 찾으면 좀 이동을 하고, 카트를 만약에 못 찾는다 그러면 그냥 A게이트 빨리 가서 그냥 좀 죽치고 있을까 싶네요. 딱히 배가 고프진 않습니다. 센 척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배가 안 고파요. 뭐 이것저것 파는데 솔직히 이 중엔 빵이 제일 맛있겠다. 뭐 파는지 보자.
Like Little White is clinically proven, you can get two shades whiter teeth and
맛있을 것 같긴 한데, 응? 내려간 게 없네? 쇼츠로 쓸게 영상에다 많이 찍어놔야지. 보통은 저렇게 많이 촬영을 하죠. 저도 그렇고. 목표는 가는 길에 카트를 찾는 거. 너무 무거워요. 확실히 무거워. 높은 콧대를 자랑한다는 에르메스군요. 네. 제 주변에 부자가 없어서 그런가 명품 좋아하시는 분이 많이 없어요. 말을 잘못했다. 취향적으로 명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다가 맞겠죠? 돈 많은 사람이 없진 않아요. 있어요. 뭐 의미 있나 싶습니다. 그냥 건강하고 시간 많은 사람이 최고입니다. 돈도 있으면 좋고 일도 좀 재밌는 일 하면서, 그게 짱입니다. 방금 얘기한 거 중에 뭐 하나 삐그덕하면 행복지수가 확 떨어져요. 자, A2가 어딘지 한번 가서 보고 올게요. 일단 알고 있어야 돼. 안 그러면 너무 힘들어. 아, 이거 어딨냐고. 얘가 어딨지 정확히? 아, 미치겠네 이거.
제가 기내용 캐리어를 안 쓰거든요. 그래서 카트가 있어야 돼. 오른쪽이다. 여기는 사실 첫날 다 찍었죠. 그때 시간이 많이 남아갖고. 제 예상대로면 A 게이트에서 아마 보안검사를 한 번 더 하지 않을까. 추측입니다. 추측. 저도 잘 모르지만. 아, 저놈의 카트는 어딨냐. 살 건 많아요. 내가 돈이 없어서 그래. 네. <laughs> 다 뭐 집에 갖다 놓으면 쓰긴 쓸 거라고. 그냥 돈이 없다. 여기도 지금 tax refund이 있긴 하네요. 플라닛이면 아까 제가 프랑크푸르트에서 나올 때 했던 거기랑 동일한데 여기도 있긴 하네요. 제가 알기로 유럽에서 쇼핑을 마치고 유럽을 나오는 마지막 국가에서 하는 게 맞다고 들었습니다. 뭐 이미 받았으니까. 저 초콜릿이야? 구경이나 하자. 난 플레이트인 줄 알았어. 맛있겠다. 사진만 찍자. 맛있겠다. 육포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맛있어 보여갖고. 디르함 환율을 모르겠는데, 근데 기내식 두 번 밥 종류로 고르면 사실 든든합니다. 왜냐면 9시간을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많이 가야 되니까 이런 거 다 짐이라서 우리 같이 일하는 동료들한테는 굉장히 미안한데 저는 해외에서 뭔가 먹거리나 기념품을 사가지 않아요. 한식이 최고야. 우선은 A2가 어딘지 좀 가볼게요. 카트 없나? 아, 카트가 없어. 무거워 죽겠네 그냥.
아, 저 카트 말고 유모차 카트 말고 없어? 이렇게 트롤리가 적지 여기? 아, 진짜 오랜만에 동전 한 입 리믹스를 들어봅시다. 이 사람들이 짐이 없어서 그냥 다니는 게 아니고 카트가 없어요. A2는 그렇게 멀지 않는 것 같네요. 여기네? 그쵸? 여기 아마 보안검사를 아마 따로 한번 해야 될 거야. 인천이다. 들어갈까? 별로 할 게 없긴 한데. 근데 여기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시간이 막 엄청 많이 남지는 않았어. 아니네? 열려있네? 아, 오랜만에 그냥 한국 사람들 보니까 참 신기하긴 하네. 바로 타나봐요. 어딘지 알았으니까 다시 돌아가야지. 아닌가? 들어갈까? 아부다비를 언제 다시 올 줄 알고 좀만 더 둘러볼게요. 걷다가 다시 하겠습니다.